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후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편재와 식신운에 해당하여 투기활동을 하며 발명 특허나 납품으로 큰 돈을 벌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며 아들 낳고 유산을 받거나 소실로 아들을 낳아주고 재물을 얻는 운입니다. 편재와 상관운에 딸을 낳고 유산을 받거나 교수의 저술이나 웅변이나 강연으로 치부하고 음악이나 음악가나 인기 가수가 되어 치부하고 무역의 중개업이나 부동산 투기로 치부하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중개업이나 소기업을 하고 조모나 시외가족으로 횡재할 수 있고 노년기에도 경제활동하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편재운에 큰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식신 장성살 운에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습니다. 편재 장성살 운에 재정권을 갖고 부유하고 부친 복이 있고 너그러운 포용력을 갖고 있습니다. 장성살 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할 수 있습니다. 장성살 운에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재와 상관운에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나 금전으로 인하여 구설수에 오를 수 있습니다. 편재운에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상관 장성살 운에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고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흉사할 수 있습니다. 장성살이 재성을 보면 흉화가 심할 수 있으니 욕심을 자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편재 장성살 운에 부친과 이별할 수 있으며 재물로 고난을 겪을 수 있고 재물이 줄어들고 불측의 재난을 겪을 수 있고 연지와 일지에 재성이 있으면 사업이 부도나 쇠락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장성살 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편재운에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